요즘 운전하다 보면 여러모로 요긴한 게 영상 녹화 장치, 바로 블랙박스입니다. 블랙박스에는 영상을 저장하는 메모리 카드가 들어가는데 이게 생각보다 일찍 고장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
네, 메모리 카드와 같은 기억 장치들은 용도에 따라 그 수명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정작 필요할 때 저장이 안 되는 피해를 보지 않으려면 주의해야 합니다. 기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생방송을 보다가 지나간 장면을 바로 되돌려보도록 한 타임머신 티비. 티비를 켜둔 동안 녹화용 하드디스크가 썼다 지웠다를 끊임없이 반복하느라 일찍 고장나기 일쑤여서 요즘엔 보기 힘듭니다.
오랫동안 켜두게 되면은 발열이 일어나고 그 속에 있는 윤활유가 증발하게 되고, 윤활유가 증발하게 되면 베어링이 또 잘못되고, 베어링이 잘못되면 결국은 문제가 발생하는데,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 티비 제조사가 일일이 대응하는 거가 사실은 상당히 그 쉽지는 않습니다.
사고 순간을 그대로 담아내 자동차 보험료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블랙박스도 상황이 비슷합니다. 블랙박스에는 에스디 메모리를 많이 쓰는데 일반 디지털 카메라에 넣을 때보다 블랙박스에선 훨씬 빨리 고장나기 때문입니다. 카메라에서 삼 년 이상 쓰는 메모리가 블랙박스에선 일 년을 넘기기가 쉽지 않아 품질 보증기간도 대부분 육 개월 정도로 매우 짧습니다.
메모리는 쓰고 지우는 하나의 사이클이 몇 번까지 될 수 있는 수명을 가지고 있는데요. 다른 기기와 달리 블랙박스는 거의 이십사 시간 동작을 하다 보니 이 수명에 빨리 도달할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.
때문에 블랙박스는 수시로 메모리 상태를 점검하고 차량 운행을 많이 한다면 두세 달에 한 번쯤은 메모리 초기화, 즉 포맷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또 수명이 긴 메모리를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. 주로 쓰는 엠엘씨 방식 메모리 대신 저렴한 티엘씨 방식 메모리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 수명이 십분의 일 수준이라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. 사람은 나이 들수록 두뇌 운동을 해야 기억력 감퇴나 치매를 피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나 반도체 메모리는 쓰고 지우는 걸 반복하면 그만큼 빨리 노화된다는 걸 유념해야 뜻하지 않은 손해를 피할 수 있습니다. YTN 기정훈입니다.